안녕하세요. 누구나 쉽게 배우는 피아노입니다. 오늘은 오즈의 마법사에 나와서 아주 유명해졌던 노래 오버 더 레인보우를 여러분들과 함께 피아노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왼손 반주가 없고 위에 코드만 보고서 여러분들이 적절하게 여러 가지 반주를 넣어보시면 되는데, 오늘은 저는 여러분들과 알베르티 베이스의 약간 변형, 여기 알베르티 베이스잖아요. 그런데 도, 솔, 미솔 말고 그냥 차례로 위로 갔다가 이렇게 내려오는 요런 약간 변형 구조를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악보를 보면 팔, 어, 사분의 사 박자 갖춤마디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왼손과 같이 시작하면 되고, 자, 첫 음이 도예요. 그럼 멜로디를 먼저 보면 도에서 도까지, 그리고 시, 솔, 라, 시, 도, 도 하고 라 하고 솔, 둘, 셋, 쉼표, 라 쉬고 파, 미, 도, 레, 미, 파, 레, 시, 도, 레, 미, 도, 둘, 셋, 솔, 미, 솔, 미, 솔, 미, 솔, 미, 솔. 자, 여기서 미, 솔을 네 번, 둘, 셋, 넷, 그리고 파, 솔, 파, 솔, 파, 솔, 파, 솔, 그리고 또 네 번 했고 라, 라, 둘, 라, 둘, 솔, 또 미솔, 하나, 둘, 셋, 네 번. 그리고 파는 샵을 해서 파샵하고 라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하고 시, 이, 시, 이, 레, 에, 솔 하고 또 도에서 도까지 시, 솔, 라, 시, 도, 도, 둘, 라, 아, 솔, 둘, 셋, 넷, 라 하고 파하고 미, 도, 레, 미, 파, 레, 시, 도, 레, 미, 도, 둘, 셋, 넷. 자, 그럼 이제 왼손과 함께 맞춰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C 코드가 나왔어요. 그래서 C 코드를 도, 미, 솔, 미 이렇게. 저는 우선 이렇게 하지만 여러분들은 뭐 이렇게 펼쳐도 되고, 이렇게 이렇게 펼쳐도 되고, 그냥 저는 이렇게 알베르티에서 살짝 변형한 도, 미, 솔, 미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도를 치면서 도, 미, 솔, 미. 자, 여기에서도 오른손이 주인공이니까 왼손이 더 크게 들리면 안 되겠죠. 그래서 오른손이 도 할 때 왼손이 막 이렇게 너무 세게 누르지 마시고 도 이렇게 살포시 하고, 그 다음에 도를 뻗어서 갈 때 A 마이너, 라, 도, 미니까 라, 도, 미, 도. 그렇죠. 도, 그리고 E 마이너는 미, 솔, 시니까 음 하고 솔, 라 두 개 가고 솔, 라, 시 두 개, 도 두 개. 그리고 F 코드니까 파라도이잖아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또 라 하면서 둘, 셋, 넷 하고 그 다음에 E 마이너, 미솔, 시, 솔 하고 그 다음은 A 코드로 가겠습니다. A 코드. 자, A 코드는 라도미잖아요. 그런데 뭐 음, 둘, 셋, 넷, 하나, 둘, 셋 이렇게 가도 되지만 E 마이너 하고 그 다음에 이 라를 위로 올려서 그냥 여기에서 도샵, 도샵, 미, 라, 미 해줘도 더 좋은 것 같아요. 솔, 도샵, 미, 라, 미 하고 그 다음 D 마이너 라 들고 하나, 둘 들고 하나, 둘 라 칠 때 들고 그리고 파. 자, D의 D 코드의 diminish는 자, 이렇게 레, 파, 라, 플랫 요렇게 요렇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라 하고 그 다음은 diminish 요것만 라에서 요것만 반음 내려주면 돼요. 그래서 라, 레, 라 플랫, 레, 파, 라 플랫, 빰 요렇게 라는 라를 온전한 라를 치고 그 다음은 플랫 라를 치고 그 다음 C 코드 그리고 또 A 코드 자리 바꾼 거 이렇게 도샵 미, 라, 미 하나 둘 하고 파 둘 그리고 D 마이너, D 마이너 두 개 가고 그 다음 C, 도 그리고 G 코드 미, E 두 개씩 하고 도, 도, 둘, 솔. 여기서는 한 세트 하고 쿵, 솔 하고 여기서는 미, 솔, 미 그냥 왼손이 C 코드를 치면서 하나, 둘, 둘, 세 번, 네 번 이렇게 가면 돼요. 하나, 둘, 세 번, 네 번. 그 다음 파솔 할 때도 G, G 코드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G 코드인데 G 코드 시레 솔, 솔 시레를 어, 레 솔 시로 바꿔서 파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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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솔 이렇게 한 번, 두 번 레솔 시 하면서 네 번. 그리고 F 코드 라, 둘, 라, 둘 그리고 D 마이너 레 파라 그 다음에 솔 이렇게 해도 되고 시레 솔로 가도 돼요. D 마이너하고 시레 솔 G 코드 자리 바꾼 거 G B 코드하고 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그 다음은 F 샵 diminish죠. F 샵 diminish는 자, F에서 F 샵 diminish는 파 샵만 바꿔주면 이게 F 샵 diminish인데 이 도를 밑으로 옮긴 겁니다. 그래서 옮겨서 그냥 C 코드에서 이렇게 C 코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하고 그 다음에 도, 파샵, 라 한 번, 두 번 F 샵 diminish 그리고 또 레솔 시 둘, 하나, 둘 D 마이너 레 파라 하고 솔, 시, 레, 솔 자리 바꿈. 그 다음은 또 처음이랑 똑같죠. 도 C 코드 그리고 도 A 마이너 그리고 E 마이너 두, 미, 솔 가고 솔, 라 또 두 개, 두 개. 그리고 또 F 코드 한번 하고 라 하고 E 마이너, 미, 미, 솔, 시, 솔. 그 다음 A 코드 자리 바꿈, 도샵, 미, 라, 미 앞에서 했던 거죠. D 마이너, 쉼표, D, diminish 이렇게 해서 라 플랫, D 마이너에서 라만 플랫 하면 됩니다. 이렇게 둘, 셋, 넷, 미, 도, 레, 그리고 도샵, 미, 파 이렇게 A 코드 자리 바꿈, 그리고 레, 시, 도, D 마이너, 레, 파, 라, 파 할 때 시도하고 맞추고 레, 미, 도 이렇게 가면 됩니다. 처음부터 이제 해볼 텐데 꼭 뭐 도, 미, 솔, 미 이렇게 하지 않아도 되고 그냥 이렇게 알베르티로 해도 되고요. 아니면은 이렇게 펼쳐서 라미라미, 미시미시, 에, 미시미시 하고 파도 파도 이렇게 펼쳐도 됩니다. 아니면 원래대로 그냥 그냥 이렇게 A 코드 자리 바꾸고 둘, 셋, 넷, 둘, 셋, 넷, F 코드 하고 O, D 마이너로 하고 G 코드 하고 또 한 번 올라가도 돼요. 그냥 악보는 밑에 있지만 그냥 F sharp diminish 하면서 한 옥타브 위에서 한 번은 밑에서 한 번은 위에서 쳐도 돼요. 둘, 솔 이렇게 해서 아니면 레, 솔, 솔, 라, 레, 파, 솔 하고 도, 도 이렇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이렇게 스케일을 한번 쳐주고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하고 뭐 내려와도 되고 E 마이너 하고 A 코드 자리 바꿈 diminish 하고 다라라라 리라라라라 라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 다양하게 왼손 반주를 어, 내가 할 수 있는 거 이렇게 해도 되고 펼쳐도 되고 알베르티도 되고 코드를 보면서 왼손 반주를 어, 스스로 자꾸 넣어보는 연습도 하면은 좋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한번 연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아주 아름다운 노래와 함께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늘 감사합니다.